<coughs> 일반 청의미를 일반의 맑고 깨끗한 이 맛을 요득소인지라 이 세상 사람들이 아는 이가 적다 이랬지.
네. 이 글씨를 다시 한번 읽어주실래요?
그 지금 얘기한 거예요.
이게 달이
네.
하늘 한 복판에 이르고 바람이
네.
이,
그 물 위에
예,
비칠 때.
온다.
비친다.
물 위에 온다 이 말. 이 달이 한복판에
예,
판에.
예, 떠가지고.
딱 이르르니까
네.
정말.
바람이 물에 막 물 위에 온다는 얘기는 물결 친다는 얘기야.
그렇죠.
그게 그 시전에 연비여천 어야구연이란 말이 있어요. 소리개가 날러 하늘에 이르거늘 고기는 연못에서 뛴다 하니 하는 그 시전에 그 식구가 있는데 공자께서 뭐라고 말씀했느냐면은 이것은 언지 상하차례 아니라 위와 아래를 살핌을 말한 것이다. 이렇게 공자가 말씀을 하셨다고.
네.
그런데 일반 청의미를 일반의 그 맑은 뜻의 맛을 요득소인지라 세상 사람들은 아는 이가 드물다 그랬어.
네.
그 얘기는 우주와 인생이 이게 하나 똑같은 하나에서 나와가지고 하나로 돌아가는 건데 똑같이 공통분모를 함께 하고 있다는 거라.
네.
그래서 달이 한복판에 이르니까 물이 바람 위에 온다는 얘기는 물에서 물결을 친단 말이에요.
예,
네.
이게 그리고 또 아까 소리개는 날 하늘에 이른다 하니까 고기가 연못에서 뛴다 이 말이야.
그렇지.
이게 무슨 이치냐 하면은 요 시방 허공 중에 우리가 사는 이게 그 눈으로 의식할 수 있는 또 눈으로 의식하지 않는 그런 그 말하자면 그 비구상 이런 것들마저도 물질이라고 하면은 하나같이 음양에서 벗어나질 못해요.
아, 그, 시방, 세계.
네.
그게 뭘로 표현되느냐? 사람에게는 남자와 여자가 꼭 있잖아.
네.
이 동물들에게도 전부 암수가 있다고.
음양. 네.
그게 음양의 이치야.
네.
근데 이 물질 세계로 구성된 그 현상은 전부 음양오행으로 그 연유해서 다 세상에 나오고 또 나왔다가 일정 기간 있다가 나중에 또 사라져 간단 말이에요.
사라지고.
그래서 역시 다리 한복판에 오니까 바람이 물결에서 친다 이거야. 이 이치를 그 아주 가장 그 일반적인 맑고 깨끗한 뜻인데 이것을 일반 사람들은 아는 이가 드물다 그랬어요.
네.